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내 최초, 세계 최초, 우주 최초 부동산 트로트 방송 복트롯의 사회를 맡은 유린기입니다. 자, 오늘도 복트롯의 대표 가수를 모셨습니다. 설운복 부탁해요.
내 마음을 사로잡는 강남, 파도춤을 추고 있는 가격, 화려한 정책 규제에 젖어 패닉에 바잉하는 그대, 안정 안정됐다고 하락 하락한다고 발표 하나로 몸짓 하나로 국민들 안심시키네.
샤샤 샤샤
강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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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추고 있는 가격, 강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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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진하고 있는 세종, 이반복댕이 불타오르는 영원한 부동산 방송.
삼바 삼바 삼바. 이야, 브라보 브라보. 야, 어떻게 또 마지막을 우리 설운복 씨.
네네.
야, 노래에서 지금 못 빠져나와서 지금 이렇게.
아, 감정 몰입이 돼가지고 약진하는 세종 때문에 약진에 함께 동참했습니다.
야, <laughs> 야, 야, 요즘 뭐 정말 우리 복트롯 뜨겁습니다, 진짜.
네, 감사합니다.
정말 뭐 오늘 전 또 이제 설운도 씨인가 했는데 지금 설운도 씨는 아니신 거죠?
어허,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약간 스멜이 있긴 있는데.
에헤이!
자, 어쨌든 간에 요즘 뭐 난리예요, 장안의 화제.
예, 감사합니다.
야, 이러다 보니까 사연이 뭐 정말 물밀듯이.
물밀듯이 오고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사연 주시죠. 정부가 최근에 발표한 사전청약에 관심이 많은 무주택자입니다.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는 것도 좋지만 이왕이면 나중에 집값이 제일 많이 올라갈 곳으로 청약을 하고 싶은데요. 서울 사전청약을 기다리는 것이 유리할지 아니면 삼 기 신도시가 나을지, 삼 기 신도시에 청약한다면 어느 곳이 좋을지 궁금합니다. 라고. 야, 요즘 사실 뭐 이런 생각들 다 갖고 계시죠.
맞습니다. 뭐 지금 삼 기 신도시 요즘 뜨겁잖아요?
엄청 뭐 뜨거운 감자죠.
야, 더더구나 뭐 이제 사전 청약한다고 하니까 이게 뭐 사실 사전 청약이 아니면 뭐 보상하고 뭐 땅 파고 이러고 하려면 앞으로 삼 년, 사 년 뭐 많으면 오 년 후가 될 수도 있는데 당장 뭐 지금 내년에 청약하겠다고 하니까 이제 곧 바로 앞이에요.
예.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요.
관심이 많은 게 맞아요.
네.
야, 지금 뭐 그 삼 기 신도시에 사전 그 알림 서비스라는 게 있어요.
네.
그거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뭐 언제 한다 이런 거 다 알려주는.
네.
여기에 벌써 십이만 명이 뭐 신청을 했다고 하니까 인기가 뭐 어마어마한 거죠.
어.
자, 지금 일정을 보자면 내년 약 칠월에 인천 계양 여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삼 기 신도시에 내년 하반기에 약 한 삼만 가구 사전 청약 물량이.
그렇습니다. 네. 네. 오. 네.
원래는 전체 다 해서 사전 청약을 약 한 구천 세대 정도 한다고 했거든요.
예.
근데 내년 하반기에만 삼만 세대니까 엄청나게 늘어났죠.
네.
그 다음에 내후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에 또 한 삼만 세대.
네. 예.
사전 청약 물량만 약 한 육만 세대.
오.
관심 가져볼 만하죠. 자, 더더구나 이번 이 사전 청약에 지금 얘기되는 곳들에 이십사 평형이나 삼십삼 평 같은 다들 좋아하는, 원래 이 평형대는 공공분양의 전체 물량의 십오 퍼센트밖에 못 넣어요.
그렇습니다. 네. 네. 어. 네. 그런데요.
한 천 세대 정도 되면 뭐 한 백오십 세대밖에 못 넣어요.
예.
근데 이거를 법까지 바꿔서, 법까지 바꿔서 오십 퍼센트까지 늘리겠다.
아. 네. 이야.
좋은 거죠.
좋은 기회네요.
야, 그런데 가격은 삼십 퍼센트 디씨해주겠다.
네. 예. 와. 이거 뭐 무주택자들이 정말 눈을 번쩍 뜰 만한 그런 소식이네요.
맞습니다. 뭐 입지도 좋죠.
예?
뭐 어쨌든 가격도 싸죠. 인기 평형대들도 있죠.
예.
안 할 이유가 없긴 해요.
그렇죠.
자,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인기가 많겠죠. 자, 우리 시청자님 전략은 좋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자, 무슨 서울 사전 청약 물론 좋아요.
네.
근데 돼야 말이죠.
아이고.
경쟁이 엄청나게 뜨거울 수 있어요.
네.
더더구나 이번 사전 청약에서 그 용산 정비창이 내후년에 뭐 한 삼천 세대 요거 그거 사전 청약하는 거 말고 이번 서울은 좀 많이 빠졌어요.
네.
자, 그래서 일단은 저는 삼 기 신도시 쪽이라도 일단 봐라.
네.
서울 쪽 너무 경쟁 높은 데 들어오지 말고 삼 기 신도시 중에서 어느 곳이 좋은가 이미 인기 투표를 했어요.
어. 네.
일 위가 어디냐? 하남 교산, 이 위가 과천, 삼 위가 왕숙.
어. 어. 음.
근데 대부분 이쪽에 부천 대장이나 창릉이나 이런 쪽도 있는데 대부분 동쪽이잖아요.
네네. 맞아요. 예, 이쪽.
동쪽에 있어서 좋으냐? 사실은 일단 지금 하남 교산 같은 경우가 송파하고 하남 그 도시철도 이게 지금 뭐 잠실역하고 연결된다, 송파 나루역하고 연결된다 이러니까 지금 그런 거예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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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왕숙 같은 경우에도 지티엑스 비노선에다가 사 호선, 팔 호선, 구 호선 결국은 지하철이에요.
네. 예.
이 지하철을 보고 하시면 됩니다.
아.
자, 근데 또 팁을 하나 드리자면 이렇게 인기 많은 데는 안 될 수 있어요.
아. 네. 네. 아이고야.
자, 입지가 정말 좋은 곳에 안 되는 것보다는 입지가 조금 안 좋더라도 되는 게 중요하다.
네. 네. 네.
이렇게 결론 내드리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뭐 사실 이것도 본인의 어떤 예, 선택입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야, 알겠습니다. 자, 어떻게 뭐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예, 좋은 건 뭐 너도 내가 알면 남도 알고 있다는 거죠.
좋은 건 다 알아. 좋은 건 서로가. 그렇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부동산에 관한 고민, 사연 있으시면 좋습니다. 아, 연락 주시면 저희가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전화 공이 삼일오삼 이육육칠로 연락 주시면 우리 대표님께서 성심성의껏 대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